안녕하십니까. 건강한 Y존, 염증 이런 것들은요, 깨끗하게 사시려면은 쑥뜸을 해야 되는데 번거롭지 않고 편안한 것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오늘 말씀드립니다. 자, 물혹이 있거나 기타 염증이 있거나 이런 분들 약 바르거나 주사 맞고 자, 낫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더 편안하게 하려면요, 500도 고열에 쑥뜸을 뜨시면 되는데 옷 벗지 않고 냄새 없고 진액 없고 또 옷에 묻지 않습니다. 옷 입고 앉아 계시기만 하면은 편안한 쑥뜸기, 바로 이거죠. 궁뜸이라고 합니다. 궁뜸. 500도 고열로 편안하게 뜸을 뜰 수 있는 기구입니다. 여러분, 건강하게 Y존 관리 약이나 기타 바르는 걸로 하지 마시고 쑥뜸으로 한번 해보십시오. 굉장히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누르시고 위에 엔드 누르십시오. 맨 위에.
네.